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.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 갈 자가 없느니라. 길이란 말이야. 하나님에게 갈 수 있는 길은 뭐야? 오직 예수. 진리의 빛이 쫙 임함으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문제가 생기면 말씀만 읽으라고. 빨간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. 그래서 그걸 던지세요. 말씀이 사실 현실이라 했잖아요. 창조하신 그 말씀이 그 문제에 던지면 그 문제가 부서지는 거예요. 사실이잖아. 그대로 믿으면 돼, 백 퍼센트. 근데 우리는 에이 저 꼭대기에서 메아리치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 하고 넘어가거든. 얘가 아니에요. 사실이야. 이 안에 거하시잖아요, 여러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은혜의 시대, 성령 시대, 성령 못 받은 바보예요. 아, 손 앞에 갖다 주는데 건너받기만 하면 돼. 이거 못 받으면 바보지요, 여러분요. 그거 없이는 여러분 보장 못해요, 여러분요. 하나님 아버지가 심판담에 섰을 때에 내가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내가 대속했습니다. 증언해 주실 거예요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 살려면 성령 받아서 시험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근심도 이기고 권세가 나가서 세상을 정복해서 살으라는 거예요, 여러분요. 영적 전쟁을 치르는 가장 핵심적인 무기가 뭐예요? 성령 받아라.